사람이 안 와서
너무 좋은 데가 여자들 알 것 같은데.
진짜. <laughs> 드디어 와보네.
찌개다시가 딱 부산 스타일. 아, 배고파라. 씨. 니야 밥 먹나?
나 아까 먹지, 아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미치겠네. 아, 새우 좀 넣어주시죠.
감사합니다.
아.
음악은 안 꺼드려도 되나요?
예, 예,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습니다.
이모 소주 하나, 진로 하나만 주세요. 아, 이모 그냥 음악 꺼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 음악 끌까요?
예, 예,
아, 이게 라디오인가 보네요.
예.
아, 라디오는.
그래서 사람 없으니까. 감사합니다, 이모.
감사합니다.
저는 없어도 되겠죠?
아, 예, 예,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뭐 겁나 친절하시네.
그 말투 보니까 경상도 보지.
음. 그러니까. 와, 이거
음.
한잔하자.
야, 이게 국물이
이거 약간 국물은 그거 같다. 추어탕 느낌?
약간 진득하면서.
음. 한잔 하자.
음.
아.
일단 날씨부터 오늘 버프를 받아가지고.
국밥도 원래 비 오는 날에 먹나? 우중충한 날에 먹나?
니 저번에 그거 얘기했던 게 생각나? 죽기 전에.
음, 맞다. <laughs> 허름한 집에서 친구랑 혼자 먹으면 안 돼. <laughs> 친구랑 돼지국밥을 먹고 소주에다가 딱 소주 한 병만 먹고 딱 둘이서 먹고 비 오는 날이어야 되고 그러고 죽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모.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그걸 기억하고 있나?
그래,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은 거야.
어? 그게 딱 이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비 오는 날.
<laughs> 이제 오늘 죽는 날 아니야? <laughs> 어, 나 근데 밥이 좀 더 필요했다.
여기 파도 들어갔네, 보니까.
음.
보통 전구지.
아, 아 맞네.
음. 전구지만 들어간 게 아니고 파도 들어가 있네.
아. 음. 야, 네가 미, 실제 미, 밀양 가갖고 돼지국밥 먹었을 때
어.
그때랑 비교하자면 어떻노?
내 밀양에서 돼지국밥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그때 니 그러면 그건가?
그 밀양집, 부산에 있는 밀양집이라는 간판 이름이 밀양집이고.
밀양.
내 아버지한테 물어봤거든.
아, 음,
근데 밀양에는 돼지국밥이 없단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어, 그럼 말이 안 되지.
맞나?
그 밀양집에서 물어봤거든, 아버지한테.
음,
밀양에는 돼지국밥이 뭐 맞냐니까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아버지도 안 먹어봤다대?
음,
밀양에 돼지국밥이 없다 이라대. 어, 근데 왜 밀양 뭐 이런 게 맞냐, 밀양 돼지국밥 맞냐 이러니까 아마 거기서 이렇게 넘어온 것 같긴 한데 한때 아버지가 뭐라 하더라?
음,
근데 요즘에는 많이 안 먹는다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대. 그냥 브랜드만, 브랜드라 해야 되나?
어.
간판 이름만 이렇게 따라오는 거지, 가게 이름만.
와, 내, 내가 그리고
음, 어, 맛있다.
뜨거운 걸 잘 못 먹는다. 미치겠다. 지금 한 입도 못 먹었다 그래.
이건 쥐약이네. 너무 뜨거워서.
어, 너무 뜨겁다.
짜지.
내가 앞접시 같은 거 하나 가져와야겠다.
아, 아 그래. 저, 저, 어, 우리를 위해 세팅된 가게 같노.
이 뭐야, 빌린다.
야, 사람이 하나도 없노. 아, 죽이 죽이네.
희한하다 이거 맞지?
음, 내가 한번 더 와보고, 더 와보고 싶네. 택제는 한번 더 와보고 싶다.
음. 택장이랑 올 수가 없나 생각해보니까.
아. <laughs> 택제는 절대 올 수 없는 가게네.
음. 주말에 안 하니까.
택제 보고 있나? <laughs> 이거 못 온다 이게.
이제 일단은 밥을 시키고 이게 고기를 먹어봐야 된다고 또 국밥이면.
와, 어, 난, 어, 나 오늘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laughs> 짝짝 들어가는데.
음, 고기 역시 부드럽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두 가지 있는데, 난 원래 토렴식을 안 먹거든.
음, 음,
토렴식 나오면은 무조건 따로 달라 한단 말이야.
예,
이거는 이제 선택에 그게 없어갖고 그럼 따로 달라면 따로 주실게야.
음.
우리 몰라갖고.
토렴식의 장점이 뭘까?
그냥 근데 음.
이것도 막 그때 보니까 이게 그냥 밥 넣고 이렇게 때리고 하는 게 아니더만.
음. 이렇게 국물을 계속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약간 밥 아래 잘 좀 이렇게 스며들게 하는 것도 있고, 이게 사실 어른들은, 할아버지들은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다 이거.
국물 막 이렇게 막. 음. 그러니까. 음, 그렇겠다.
근데 아마 토렴식으로 하면 이게 약간 죽 비슷하게 돼가지고 소화가 더 잘 될 수도 있겠다.
아. 음.
나는 죽을 안 먹는단 말이야. 근데 진밥 졸라 진밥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토렴식으로 나오는 거 엄청 잘 안 먹거든.
아, 추가 안 먹네. 음.
어렸을 때는 먹는데.
음.
근데 이건 토렴식으로 나오고, 그다음에 고기가 생각보다 많이 남네. 양이. 그냥 부산에 비하면 고기가 그렇게 많은 편이야. 고기 맛있긴 한데 그 빼고는 난 다 좋은 것 같아.
음. 그런데 고기가 많지, 엄청 많진 않네. 우리 그 <laughs> 월 돼지국밥? 거기는 고기 파티였다 이거.
응. 나는 그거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아, 그거보다 얘가 맛있다.
어. 이건 약간 클래스가 느껴지는데.
음.
물론 여기는 이제 양념장이랑 새우젓 들어가서 오니까 좀 그게 있지만. 음. 음.
조금만 더 먹는 거. 얘 여기 보면 이런 것도 준다.
음. 마늘 다진 거. 아, 고추 다진 거.
아니 아니 이거 이게 청양고 내 생각에 청양고추 같은데.
음. 와.
청양고추 조금만 넣어볼까?
와, 이거 땀 폭발할 것 같은데.
음. 청양고추 넣고. 사실 지금도 간이 딱 맞긴 한데
와, 이거, 아, 이거, 난 자꾸 왜 장어탕 맛이 나지?
추어탕 같은 거. 그 국- 국물이 약간 꾸덕해갖고.
장어탕, 추어탕 맛이 나지? 고추 때문인가? 와, 나, 내가 근데 원래 아플 때 또 먹는 게 장어탕이거든.
음. <laughs> 오늘 맞춤이네 약간.
이건 장난 아닌데. 아, 이거 뭐로, 어, 나오기 잘했다.
야, 이거 조금 넣어봐봐. 맛있다.
땀 폭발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괜찮네.
카메라 비치주고. 아, 죽이네.
음.
근데 여기 수육이랑 언양불고기 있는데 뭐가 낫겠노? 그 우리가 사진으로 본 거는 수육이었지.
난 수육으로 알고 있는데.
음, 그 이렇게 올- 올려져갖고 끓이면서 먹는 건 수육이고, 언양불고기도 졸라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김치도 맛있네.
음.
와. 이거 파절, 아 이거 고기를 파는 데라서 파절임 이런 게 있네.
바지래기. <clears throat>
나 서울 사람 다 했다 이제.
파절임.
어. 파절임.
야, 이거는 약간 몸 보신되는 느낌.
<laughs> 살짝 그런 느낌이다.
희한하네. 음.
와 이거, 와, 땀 쫙 빼고 맞지?
음.
와.
나는 무슨 생각 드냐면 저기서 돼지 냄새 조금만 더 난다 얘가 부산이다.
음. 음.
돼지 냄새 조금만 더 나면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부산 돼지국밥보다는 담백한 그래도 맛이긴 한데, 야, 그래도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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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돼지 냄새 좀만 더 나면 주, 좋을 것 같다.
음 그러면 바로 부산이지.
여기 서울 사람들 잘 모르긴데. 돼지 비린내 좀 나야 돼 솔직히.
아, 나야 돼.
손질 좀 덜 된.
돼지 냄새가 좀 나야 된다.
가끔씩 보면은 털 달린 것도 있대.
음.
<laughs> 이모도 설질, 손질 막 대충 해가지고.
음.
와. 와, 카메라 지금 각도 장난 아니다.
야, 이게 그 우리가 영상에는 없는데 저번에 그 공덕 그 있잖아.
음. 다음에 한번 가자.
거기가 내가 생각할 때 진짜 이게 서울에서 먹을 수 있는 찐 부산 돼지국밥이었거든.
솔직히 나 거기서 얘기 아닌데 난 그 정도는 아닌데.
음. 근데 음,
이게 사람마다 부산 사람이라도 기준이 다 다른 거다.
그지.
음.
그래서 실제로 부산에도 보면 돼- 국밥집이 맛이 좀 다르다고 다들.
맞다.
음,
지역 동네마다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집집마다 조금씩 맛이 달라가지고 그걸 먹고 자란 사람들은 이거다 저거다 이제 막, 막 자기만의 의견이 있는 거지.
음, 조금씩 다르지. 음, 그지. 그래도 근데 그렇다고 여기가 그렇다고 공덕 그거보다 못하다고 말은 못하겠다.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이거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약간 전, 전라도식이다.
어. 아, 그래?
근데 이게 이게 왜 내가 그래 얘기하냐면은 우리 외할머니가 광양인데
음, 음.
뭔가 되게 비싸다. 그 이 음식에서 어, 후덕하고 그 추어탕 느낌 약간 들깨가루 들깨가루 넣었나?
고독한 그런.
약간 그런 느낌 나면서 돼지국밥이긴 하지만은 어 엄청 뭔가 전라도 느낌인데 이거.
음. 야, 맛있다.
응.
마늘똥 이것도 맛있네.
이거 엄청 맛있다.
맞죠?
<laughs>
맛있노?
이거 엄청 맛있다.
음. 야, 우리 술을 시키면서 수육을 시킬까?
그래 하자.
내가 얘기하고 올게.